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고난 뒤에 영광이 빛나는 것처럼 지난 주간에는 고난 주간으로 지켰고 어제는 영광스러운 부활 주일로 지켰습니다. 특별히 저희들이 초대한 많은 브이아이피들이 오셔서 예수님을 만나는 정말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계속하여 우리 브이아이피들이 복음 안에서 성장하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슬픔과 아픔과 고난을 넉넉히 뚫고 더 높이 날아오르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Go deeper, go higher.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이백육십팔 장 온 세상 위하여입니다. 다 함께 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미국의 시민권자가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거는 배심원으로 나오라는 어, 이런 통보를 받게 되죠. 정말 하루 온종일 시간을 내야 되고 또 어려운 케이스에 걸리면은 어, 한 주, 두 주간도 배심원으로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근데 통보를 받았다고 다 배심원이 되는 건 아닙니다. 가시면 어, 배심원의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어, 양쪽 측에서 전부 다 날카로운 질문들을 던집니다. 어, 균형 있게 어디 기울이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자인지 질문하게 되죠. 어, 제가 왜 이 말씀을 시작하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세상이 놀랄 만한 이 기적과 같은 이 부활의 사건을 목격한 자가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여인이 법정에 나가 증인으로 채택될 수 없었습니다. 그 여인이 봤다라고 해도 그리고 자기가 증인이라고 해도 법원에서 그것을 증거로 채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인은 증인이 될 수 없었던 바로 그 시대에 이 엄청난 온 세계가 놀랄 만한 부활의 사건의 첫 증인으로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가 채택이 된 것이죠. 어, 이 막달라 마리아가 누굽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적고 있지 않습니까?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교양 있고 교육 많이 받은 뭐 귀족의 어, 딸에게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요. 이전에 일곱 귀신 들렸던 바로 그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첫 증인이 되도록 나타나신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 성경의 진실됨을 반증하는 모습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이 진짜다. 이것이 바른 말씀이다. 만약에 이것이 인위적인 거라면 절단코 일곱 귀신 들렸던, 말이 좋아서 일곱 귀신 들렸다는 거죠. 이전에 미친 여자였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이 엄청난 사실의 첫 증인으로 내세우지는 않았을 거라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성경은 조작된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진실성이 오히려 반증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인하는 이 장면에 오늘 어쩌면 부활하셨으니까 모든 것이 이제 끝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어제도 주님을 찬양하면서 He is risen. 그분은 부활하셨다. 그리고 어, 그가 누였던 무덤은 비어있는 무덤이었다는 사실이죠. 지금도 이스라엘 가보시면 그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거기에 계시지 않습니다. 부활하셨다는 산 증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들의 마음속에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시죠. 인간들의 최후의 원수는 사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사망 권세 이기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 이제 모든 것이 게임 끝, 이렇게 선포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 된 거 아닙니까? 더 이상 뭐 싸울 게 있어야 말이죠. 다 끝난 것 같은데 승천하시면서 우리 부활하신 주님은 교회를 이 땅에 남겨두셨습니다. 교회를 이 땅에 남겨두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망 권세까지 이기시고 인간의 최후의 원수까지 이기신 우리 예수님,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왜 교회를 우리에게 남겨두셨을까요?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보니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남기시면서 맡겨주신 사명은 땅끝까지 이르러 모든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사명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은 복음 전파입니다. 우리 베델교회가 오늘도 이 얼바인 땅에 남아있는 이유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이 사명을 위해서 남겨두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 어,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도 많은 비아이피들을 초대하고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는 땅끝으로 나아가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키르기스탄으로, 모레는 터키로 우리 교회가 드디어 코로나 동안에 가지 못했던 우리 단기 선교를 이제 시작하는데 땅끝으로 나아가는 우리 베델교회의 이 선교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이 일들을 안전하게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완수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 기도로 뒷받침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Go deeper, go higher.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인간 최후의 원수 사망을 깨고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이제부터는 담대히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되 우리를 이곳에 남겨주신 그 이유, 땅끝까지 만민들에게 복음 전파하는 사명, 우리의 삶 속에서 또 우리가 선교사님을 보내고 또 선교사로 나아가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사명 감당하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우리 베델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복음 전하는 입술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